페이커의 오리아나랑 매직박의 오리아나랑 값어치가 다르듯 오리아나가 같다고 해서 같은 것은 아니다.
바로 이해했습니다. 매직박 오리아나 아이언 3tier. 페이커의 오리아나, 와 이렇게도 하는구나.
껴지고 그러면 안 해봤어.
vs 매직박 오리아나, 와 이렇게도 하는구나.
선생님, 치과 마취제는 누구나 용량이 같나요? 참고로 전 44kg, 직방님은 120kg.
용량이 뭐 비슷하죠. 치아에다 하는 마취는 치아 주변에다가 어차피 기본적으로 하기 때문에 전신에다 마취를 하려면 내가 더 들겠지? 면적이 크니까. 근데 어차피 그 치아 딱 그 주변에 할 때는 비슷한 양을, 치아 하나하나의 사이즈는 비슷할 거 아니야. 물론 조금 더 뭐 제가 클 수 있지만, 그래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뭐 체중이 그 좀 적으시면 마취가 좀 오래 갈 수 있겠죠. 뭔가 그런 대사나 이런 게 좀 다를 수도 있지.
와 44이신 분이랑 직방님 같이 서 계시면 오정이와 8개인가요?
44kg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민찬이가 몇 킬로지? 30 몇 킬로인가? 내년 말에 군입대 예정이면 교정치료 후다닥 하면 거의 끝나서 군대 가지 않을까요? 군대 안에서 한두 번 해서 마무리할 수도 있지 않을까? 요즘 군대는 또 그런 거 좀 잘 빼준다고 들어가지고 사실 잘 몰라요. 교정 뭐 케이스에 따라서 1년 2개월 정도면 끝나는 케이스도 있고 하니까 교정 치과에서 상담을 한번 해보십시오. 교정하면은 외출 보내줘? 한 달에 한 번씩? 그래? 신기하네. 근데 뭐 교정치료를 시작하다가 자기도 예상치 않은 타이밍에 군대에 이제 불려온 사람도 있을 테니까 배려해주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옛날에는 잘 안 됐는데 요즘은 다 되나봐. 근데 부대 버스로 가는 건 안 되겠지. 주말에 외박을 주거나 해야 자기가 치료받던 교정치과 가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자기네 집 동네에 가서?
썩은 사랑니를 뽑을까 하는데 부모님이 사랑니 뽑았더니 이 사이가 벌어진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부모님한테 말씀하세요. 내가 아는 형이 치과의사인데 사랑니 빼도 이 안 벌어진다고. 썩은 사랑니는 빼는 게 맞다고 하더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사랑니는 억지로 뺄 필요는 없는데 안 좋으면 빼는 게 좋죠. 다들 아는 형이라고 하세요. 괜찮아요. 아, 공식적으로 모르는 아는 형 누군데? 그러면은 제 얘기를 못 하나요? 쪽팔려서? 그러면 좀 한 다리 건너서 아는 형이라고 하세요.
그러다가 아는 형 누구냐고 얼굴 좀 보자 하면 대참사 벌어지니 그냥 아는 원장님이라 할게요.
예예. 그러니까 아는 원장님 누군데라고 하면 나 얘기 못 한다는 거 아니야? 쪽팔려서?
10년 전 하악 수술을 했는데 원장님처럼 이중턱이 사라지지 않습니다. 해결법이 있을까요?
10년 전에 양악수술 중에 하악 수술한 거예요.
굳이 해결하려면은 뭐 성형외과나 이런 데서 좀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? 살 빼는 걸로 안 되면? 왜냐면 이 겉에 껍데기는 하악이 튀어나온 거에 맞춰져 있었는데 하악을 집어넣는 수술을 하면 안에 있는 뼈는 없어졌는데 이 겉에 있는 근육이나 이런 살은 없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떤 뼈와 살, 근육, 피부와의 그 discrepancy, 불일치에서 오는 그런 게 아닐까? 그래서 해결하려면 또 성형외과적으로나 이렇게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요? 다시 뼈를 뭐 튀어나오게 맞추는 게 아니라면 아마 그런 거 아닐까요? 물론 뭐 다이어트로 일단 될 것 같긴 한데 뼈를 많이 잘라내셨으면 안 되겠지. 저도 잘 몰라요. 그냥 내 머릿속에 있는 44년간 살아온 거, 뭐 치과대학에서 공부하고 여기저기서 주워 들은 거를 버무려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거지, 내가 정확히 뭐 책을 읽거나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얘기해 주는 건 아니야. 턱을 이렇게 좀 빼면은 해결되잖아.
같은 메이커 임플란트 재료인데도 왜 치과마다 가격 차이가 많으면 30까지 나던데 왜 그런 건가요?
의사 마음 아닐까요? 같은 재료로 끓인 순댓국도 차이가 나잖아요. 자기 손맛과 노하우랑 임대료랑 직원 인건비랑 다 고려해서 우리는 8,500원 받아야 돼, 이런 집도 있고 7,000원만 받아도 먹고 사는 집도 있고 그런 거 아닐까요? 기아자동차랑 현대자동차는 왜 가격이 다 다를까요? 다 다른 거죠. 만들어지는 방식도 다르고 하청주는 업체 단가도 다르고 우리 선생님 월급도 다르고 우리 집 인건비도 다르고 전기세도 다르고 뭐 여러 가지 요소가 다 있지 않을까? 뭐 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 않나? 오늘 치과 의사가 된 사람이랑 30년 교수하고 나온 사람이랑 같은 회사 임플란트를 해도 가격이 달라야 될 것 같지 않아? 페이커의 오리아나랑 매직박의 오리아나랑 값어치가 다르듯 오리아나가 같다고 해서 같은 것은 아니다. 뭐 그런 거 아닐까요? 아, 그치. 미용실도 좀 다르고, 맞죠?
바로 이해했습니다. 매직박 오리아나 아이언 3tier.
정확히 말씀드릴게요. 오리아나 한 판도 안 해봄. 뭔지는 어떻게 하는 애인지는 알아. 당해봐서 막 탁 땡겨지고 그러는.
페이커의 오리아나, 와 이렇게도 하는구나 vs 매직박 오리아나, 와 이렇게도 하는구나.
안 해봤어. 아니, 그 페이커님이 하신 영웅을
시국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
생각하다 보니까 오리아나가 먼저 떠올라서 얘를 오리아나로 든 거예요.
형님은 오리아나가 아니라 오리 하나 드실 것 같습니다.
하나만? 둘 이상입니다. <clears throat>
송곳니 부분이 썩은 거 마냥 이색이 까매졌는데 아픈 건 1도 없는데 이빨 썩어서 뽑아야 되나요?
치료할 수 있지 않을까? 부분적으로 시커매진 거면 충치일 거고 전체적으로 약간 회색빛이 도는 거면 아마 신경이 죽은 걸 텐데 뺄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 싶긴 한데 모르죠. 봐야 알죠.
아래쪽 앞니에 뭔가 낀 거 같은 이물감이 있는데 양치 치실 치간 칫솔에도 안 없어져요. 우우.
치석 아닐까요?
치과 가봐야 할까요?
가면 좀 해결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근데 의외로 그런 경우도 있어. 뭐 없는데요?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데 어떡하죠? 이럴 수도 있긴 해. 본인만의 느낌이면. 근데 뭐 껴있거나 하면은 떨어뜨릴 수 있겠죠. 기구 같은 게 있으니까 치과에는.
스케일링 같은 거 해도 되고 실제 거기만 뭐가 잘못되어 있으면 할 수 있겠죠. 해갖고 잘 타면 비싼 걸로 1,000만 원이 넘는다고?
임플란트 당뇨 있으면 힘든가요? 부모님이 당뇨신데 동네 치과에선 다 거부당했거든요. 요.
당 조절이 안 되면 임플란트가 실패할 확률이 있어서 조정 후 혈당은 200 이내로는 들어가야 수술이 될 거예요 아마. 당이 너무 높으시면은 수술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돌아가시고 막 이런 건 아닌데 어쨌든 막 실패하니까 힘들고 막 이래가지고 조절 안 되면 안 하는 게 맞죠. 약 뭐 잘 먹고 조절될 때 하셔야죠.
치과에서 혀 밑에를 자르자는데 암살하려고 그러는 건가요?
혀 밑에? 그거 이제 혀 짧으면 발음 잘 안 되고 혀 짧으면 그런 거 할 수 있죠. 설소대 절제술이라고 하는 건데 잘라도 발음 잘 안 돼요. 자른 다음에 근데 훈련하면은 가능해지지. 원래는 훈련해도 혀가 안 움직이니까 안 되는 건데 자르면 이제 좀 더 잘 움직이죠.
전동 칫솔 추천하시나요? 유튜브에서 배운 대로 이 사이 열심히 닦고 있긴 한데 잘 안 닦이나요?
전동 칫솔 있으면 좋죠. 자기가 막 후벼 파는 동작을 막 해야 되는데 그걸 대신 해주니까 근처에 쓱쓱 문지르기만 해도 흔들어 주니까 좋죠.
아래 사랑니 2개 발치해야 하는데 신경이 가까워서 큰 병원 가라는데 평소보다 더 아플까요?
많이 먹게 됐다. 신경이 가깝다고 꼭 더 아픈 건 아닙니다. 빼기가 좀 더 힘들거나 뭐 위험 요소가 있는 거죠.
교정기 끝부분이 처음엔 볼에 안 찔렸는데 며칠 지나니까 찔리던데 이건 왜 그런 건가요?
치아가 움직이면서 막 꼬깃꼬깃 울퉁불퉁하게 접혀져 있던 철사가 펴지니까 남은 만큼 철사가 뒤로 삐져나가서 아마 찔리는 게 맞을 거예요. 정확하진 않은데 교정 중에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.
매직박 먹는 거랑 제가 먹는 거랑 너무 차이 나는데 왜 그런가요? 같은 사람인데?
<clears throat> 그게 실력 차이 아닐까요, 혹시?
같은 사람, 전제가 잘못되었네요.
<laughs> 같은 사람이야. 뭐가 다른 건데? 왜 다 같은 사람인데 왜 그렇게 말해요?